살아가다 보면 마음이 이유 없이 거칠어지는 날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에 뜻밖으로 상처를 받거나 작은 오해 하나가 오래도록 남아 마음을 무겁게 만들기도 하지요. 그럴 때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예민해졌지? 예전엔 안 이랬는데. 하지만 그것은 당신이 약해진 것이 아니라 그동안 쌓였던 감정들이 이제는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때 마음을 그대로 흘려보내면 마음은 더 거칠어지고 말도 날카로워지고 인연까지 상처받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한 번 그 순간의 마음을 곱게 쓰는 선택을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우면 복은 그림자처럼 따른다. 이 말은 단지 좋은 말이 아니라 삶에서 그대로 확인할 수 있는 진리입니다. 마음을 곱게 쓰는 순간 먼저 내 안의 긴장이 풀립니다. 숨이 깊어지고 얼굴이 편안해지고 내가 하는 말의 결이 부드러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주변도 변합니다. 상대의 표정이 조금 부드러워지고 대화의 톤이 낮아지고 어색하던 분위기마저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마음을 곱게 쓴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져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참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먼저 살려주는 선택입니다. 오늘 마음이 흔들렸다면 스스로에게 조용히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 나는 지금도 잘하고 있다. 이 마음부터 부드럽게 하자. 그 한마디가 당신의 하루를 다시 따뜻하게 만들고 앞으로의 인연까지 부드럽게 이어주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나와 모든 이들의 마음이 부드럽게 흐르고 상처 없이 머물기를 진심으로 발원합니다.